안녕하십니까, 골런디입니다. 자, 오늘 리뷰드릴 모델 갤러다임의 페어웨이 에이아이 스모크 유틸리티랑 오 번 우드 되겠습니다. 생긴 거 한번 보시죠. 자, 갤러다임 페어웨이 유틸이에요. 사 번 util이고요. 어, 이쁘게 생겼어, 그죠? 여러분들 이거 util이 좀 괜찮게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생긴 거는 좀 괜찮습니다. util이 갤러웨이는 util을 잘 만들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 골런디가 봤을 때는 좀 약간 잘 만드는 것 같지는 않은데, 뭐 일단 타구음 한번 보죠. 뭐 클럽 이게 지금 제품이 어, 텐세이, 아이고 그놈의 텐세이 얼마나 싸게 풀면은 죄 텐세이만 껴갖고 나오냐. 그 텐세이 오십 그램짜리 에스알 모델이고요. 이 제품으로 골런디가 헤드 스피드를 한 사십 정도 내야 될 것 같아요. 클럽 자체를 딱 내려다 봤을 때 헤드가, 그러니까 여러분들 셋업을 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완벽한 Y자를 그려서도 안 되고요. 그렇다고 해서 핸드 퍼스트를 놔서도 안 돼요. 그러니까 얘는 공을 이렇게 딱 놓고서 약간 좀 요렇게 좀 이렇게 좀 요렇게 와주는 게 헤드 페이스를 조금 일자로 정렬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그러니까 딱 그냥 가운데다 놓게 되면 헤드가 조금 열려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타이틀리스트 그 뭐 티에스아이 뭐 util 같은 그런 느낌의 그런 셋업 형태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 자체를 갖고서 골런디가 그냥 세게 안 쳐보고 톡톡 맞추는데 집중해 볼게요. 맞추는데. 왜냐면 <laughs> 샤프트가 약하니까 제가 이 샤프트를 또 갈아서 또 뭐 해보고 어쩌고 저쩌고. 왜냐면 전 util이랑 우드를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타구 음 정도 정해드리고 전해드리고 백스윙 했다가 다운스윙 했을 때 헤드가 들어오는 느낌만 한번 볼게요. 한번 보시죠. 오, 괜찮아요. 뭔가 클럽 자체가 뭔가 그 어머 걸치적대는 게 하나도 없는데? 그러니까 뭔가 백스윙했다 다운스윙 할 때 이게 딱 걸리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걸리는 느낌 전혀 없고, 어, 제품 괜찮은데요? 소리도 괜찮고. 다시 한번 쳐볼게요. 오, 괜찮아요. 이십일 도만큼 뜨는 것 같고요. 뭐 샤프트가 약해서 헤드가 살짝살짝 덮이는 건 어쩔 수 없으니까 그건 그렇다고 치고요. 지금 스매시 팩터도 굉장히 잘 나오는 느낌이고, 어, 스윙하기가 굉장히 편한데요. 어, 얘도 편안하게 그 <laughs> 헤드가 드라이버가 날 고생시켰기 때문에 백스윙에다 다운스윙 할 때 살짝 놓으면서 편안하게, 여러분들 요 스윙 있죠? 요 스윙, 요 스윙, 요 스윙. 여러분들 이렇게 유튜브 우리 유 선생님께서 많이 말씀하시는 이지랄해갖고 이렇게 들어오는 요 스윙, 요 스윙을 한번 해 볼게요. 그냥 백스윙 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 골반을 미리 탁 이렇게 돌려놓고 헤드만 탁 떨구는 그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. 한번 보시죠. 그러면 방향성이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. 보시는 것처럼. 음, 갤러웨이가 원래 약간 util을 좀 거시기하게 만드는데 요거 느낌 굉장히 청량하니 괜찮은데요. 다시 한 번 더 마지막.
샤프트, 샤프트 문제일 거예요. 다시 나 왜 오래 치고 싶지 않거든요. 이게 <laughs> 샤프트 문제일 거예요. 제가 헤드를 조금 더 빠르게 편안하게 저 우측으로 편안하게 툭 보내놓고 샤프트가 와서 칠 수 있게 해줄게요. 한번 보, 보세요. 너무 뜬다. 너무 떠. 이게 헤드가 몇 그램이요? 이거 한 이백삼십 그램 될려나? 야, 저 정도면 비행기 맞는 거 아니냐? 뭐 하여튼 util은 그렇습니다. 페어웨이 갤러다임 요거 우드거든요. 오 번 우드 보십시오. 오 번 우드, 오 번 우드. 참 특이한 건 util은 슬리브로 만들어 놓고 우드는 non-sleeve로 만드는, 뭐 제가 뭐 그럼 제 그냥 뭐 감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위에다 카본 놓고 밑에다 카본을 놓는다면 타구음이 좋지 않고 타구감이 좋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슬리브 타입을 만들어 놓지 않고 이렇게 non-sleeve로 해놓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다소 듭니다. 왜냐하면 non-sleeve일 경우에는 타구감이 조금 더 좋거든요. 슬리브가 있으면 타구감이 그렇게 생각보다 좋지는 않아요. 그래서 대체적으로 일본 채들이 non-sleeve를 조금 더 지향하고 있기는 한데, 뭐 요 제품도 지금 헤드를 놓게 되면 똑같아요. util하고 열려 있어요. 그래서 왼쪽으로 살짝 이동시켜 놓으면 스퀘어가 되어 있죠. 그래서 공을 놓는 위치를 편안하게 설정하기가 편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네요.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스푼 느낌이 나요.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좀 넙대대한 느낌이에요. 골넌디 얼굴처럼요. 그래서 넙대대한 느낌이 있어서 어 이거 그냥 바닥에다 툭 놓으면 되겠다라는 그런 편안한 안정감을 주는 그런 셋업 형태의 모습을 보여요. 한번 타구음 들어보시죠. 제가 백스 이게 뭐야 이거 샤프트 오십 그램대 에스알입니다. 이 새끼들 오십 그램 에스알이 제일 싼가? 오십 그램 에스알이니까 백스윙에다 다운스윙 할 때 좀 편안하게 더 휠 텐데 util보다 한번 쳐볼게요. 확실히 우드는 갤러웨이지. 하, 우드 느낌이 옛날에 엑스알 때부터도 제가 느끼고 엑스투 핫 뭐 이런 거에서도 많이 느꼈는데, 그 엑스투 핫 어, 우드는 굉장히 좋은데 util이 빙신 같았거든요. 근데 얘도 마찬가지네. 우드는 참 좋은데 util이 빙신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이거 어우 느낌 굉장히 좋아요. 뭐라 해야 되지? 그 어우 그 우드 치는 맛이 나요. 어 이거 샤프트 바꿔서 한번 쳐보고 싶다. 다시 한 번 더. 오, 괜찮아요. 이 느낌이 굉장히 찰랑찰랑 되는 챕챕짭짭 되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. 오, 칠맛 나는데요. 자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예, 들면서 갖고 놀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우측으로 톡 보내볼까요? 이야, 편하게 갖고 놀 수 있습니다. 오, 괜찮아요. 우측으로 보내자고 했더니 우측으로 보낼 것이면 우측으로 갈 것이요, 왼쪽으로 보내고 싶으면 왼쪽으로 갈 것이니 믿으라 너의 스윙을. 아, 미안합니다. 개소리 죄송합니다. 자, 왼쪽으로 편안하게 한번 당겨 볼게요. 다시.
편해요. 어, 여러분들 이거 우드 쓰실 거면 갤러다인 페어웨이 이거 괜찮겠는데요? 맥스 모델이고요. 이게 또 뭐 트리플 다이아몬드니 뭔 지랄이니 하면 또 페이스가 이게 위에 크라운이 조금 작아지면서 bulge, 그 bulge, 그, 그 뭐야 페이스 롤이 좀 많아지겠죠. 근데 저는 이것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조금 빠르게 한번 강하게, 강하다기보단 빠르게 헤드부터 쫙 보내볼게요. 헤드 공 되게 많이 뜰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. 에휴 씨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백스윙 드는데 많이 백스윙이 많이 갔더니 샤프트가 백스윙 많이 갔을 때 이렇게 휘면서 좀 손에서 조금 놀았어요. 실수 죄송합니다. 요번엔 조금 더 견고하게 잡고서 편안하게 쳐볼게요. 어, 조금 속도를 내줬거든요. 오, 그랬더니 육십오 점 육이 나오면서 이백삼십오 야드 편안하게 가네요. 삼 번 우드가 필요 없겠는데요. 모양도 괜찮고요. 헤드의 마감도 괜찮고 편안함도 그렇고, 야, 이거는 진짜 사람들이 쓰시기에 굉장히 좋겠다. 편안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non-sleeve 타입이다 보니까 필드에서 안 맞을 때마다 이렇게 깨작깨작대고 막 이런 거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샤프트만 잘 맞춰져 있으면 아주 여러분들, 어, 나도 이거 하나 장만해 놔야겠어요. 이거 오 번 우드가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은데요. 그냥 툭 헤드만 보내도 굉장히 잘, 잘 맞을 것 같아요. 제가 조금 강하게, 아, 좀 아까 강하게 친 건데 한 번 더 강하게 쳐볼게요. 어, 조금 더 강하게, 편안하게 강하게 쳤는데 뭐, 씨, 뭐 강하게 치나 뭐 살살 치나 뭐. 제가 리뷰는 안 했지만 이 갤러다인 페어웨이 예전 거 모델 우드도 쳐봤거든요. 근데 똑같아요. 뭐 그렇게 <laughs> 뭐 그냥 뭐 허벌나게 좋다 뭐 이게 뭐가 어쩌니 저쩌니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똑같아요. 이거는 좀 좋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데 뭐 똑같은데 그럼 똑같다고 해야지. 그럼 이걸 뭐 틀리다고 하면 어떻게 되냐. 이거 똑같은데. 여러분들 뭐 쳐보, 이거 사보시고 싶고 쳐보시고 싶으시면 시타하러 가셔서 충분히 쳐보십시오. 근데 요거는 샤프트 방식이 non-sleeve라서 이렇게 다양하게 변화를 시켜서 쳐보시기에는 조금 어려울 겁니다.
다 해먹어 내게 다 해먹어.
여러분들 어, 이거 좀 궁금하셨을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따로 이렇게 찍어 봤어요.
클럽 뷰티부터 레슨까지 하면 척척하면 다 백타를 넘었다니 웬 말이야.
자, 다음은 테일러메이드의 큐아이 텐 드라이버와 우드 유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만 잡지 말고 좀 줘. 그 허리는 좀 펴.
이상 골넌디였고요.
공은 치지 말고 던져.
다음에 다시 뵐게요.
나랑 놀면 좀 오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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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죠.
충성!
구독자 막 들어오죠. 우리 함께 갈 길은 이제 그죠. Single player single play. Yeah.